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래동화이죠. 뿡 뀌고 빵 뀌는 방귀 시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글은 박수연 선생님께서 적어주셨어요. 아주 먼 옛날 방귀를 잘 뀌는 두 사람이 살았어. 둘 다 어찌나 방귀를 잘 뀌는지 하루에도 수십 번씩 뿡뿡 빵빵 소리가 났어. 냄새도 고약해서 마을 사람들은 숨을 꾹 참고 손가락으로 콧구멍을 찔러 막고 다녔지. 윗마을에 사는 왕방구의 방귀는 정말 대단했어. 왕방구가 엉덩이를 쑥 내밀어 방귀를 뿡뿡 뀌면 사람들은 문을 걸어 잠그고 동아줄로 물건들을 칭칭 감았어. 그래도 문짝이 떨어지고 물건이 날아갔지. 아랫마을에서는 한방구의 방귀 냄새는 엄청났어. 한방구가 엉덩이를 쑥 내밀어 방귀를 뻥빵 뀌면 사람들은 손으로 코를 틀어막고 치마폭으로 얼굴을 감쌌어. 그래도 마을에 퍼진 구린내 때문에 사람들 얼굴이 누렇게 변했지. 사람들은 모이기만 하면 누구의 방귀가 더 세고 구린지 이야기했어. 아, 윗마을에 사는 왕방구 방귀가 더 세지. 에, 무슨 소리? 아랫마을 한방구의 방귀 맛을 못 봐서 그랴. 그때 길을 지나던 왕방구가 마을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었어. 나보다 한방구 방귀가 더 고약하다고? 내 방귀 맛을 보여줘야겠군. 다음날 왕방구는 아랫마을 한방구의 집으로 갔어. 한방구는 마침 장에 가고 없고 한방구의 아들이 마당에서 놀고 있었지. 쉿, 괜히 헛수고만 했군. 내가 왔었다는 표시나 하고 가자. 왕방구가 한방구의 집을 향해 방귀를 뿡, 뿡. 그러자 한방구의 아들이 붕 뜨더니 아궁이로 쑥 들어가 재투성이가 되었어. 왕방구는 허허 웃으며 엉덩이를 툭툭 털고는 집으로 돌아갔지. 장에 갔던 한방구가 집에 돌아와 보니 집안의 물건들이 여기저기 나뒹굴고 문짝은 덜렁덜렁했어. 새카매진 아들은 엉엉 울고 있었지. 너 이놈 왕방구, 내 방귀 맛을 보여주모. 한방구는 삶은 고구마를 우지악 우지악 먹었어.
한방구가 꾸르륵 거리는 배를 움켜쥐고 가마솥을 향해 돌아섰어. 그리고는 온 힘을 내어 방구를 빵 뀌었지. 가마솥이 훅 날아가더니 왕방구네 된장 항아리 위로 뚝 떨어졌어. 항아리는 와장창 깨졌고 왕방구네 집은 된장 냄새가 진동했지. 한방구 용서 못해. 된장 범벅이 된 왕방구는 크고 무거운 돌절구를 구해왔어. 그리고는 돌절구를 향해 방귀를 뿡 뀌었지. 아, 돌절구는 하늘 높이 솟아오르더니 한방구의 집으로 날아갔어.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슝! 날아오는 돌절구를 보고 깜짝 놀란 한방구는 돌절구를 향해 힘껏 방귀를 뀌었어. 아, 그러자 돌절구는 다시 왕방구의 집으로 날아갔지. 왕방구와 한방구는 열심히 방귀를 뀌었어. 돌절구가 내려오려고 하면 왕방구가 붕, 한방구도 빵! 마을 사람들은 커다란 방귀 소리와 지독한 냄새 때문에 귀와 코를 막았어. 한참 뒤 왕방구와 한방구는 모두 지쳤어. 왕방구는 마지막 힘을 모아 방귀를 뀌어서 붕! 그때 한방구도 온 힘을 다해 방귀를 뀌었지. 뻥! 그러자 돌절구가 하늘 위로 높이 높이 날아갔어. 하늘로 날아오른 돌절구는 달나라에 뚝 떨어졌어. 달나라 토끼들은 깜짝 놀랐지. 이게 뭐야, 절구잖아? 여기에다 득방아를 찌면 되겠어. 그때부터 달나라 토끼들은 돌절구에 쿵다닥 쿵닥 방아를 찧었지. 오늘은 뿡 끼고 빵 뀌는 방귀 시합을 읽어드렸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